그동안 인기가 너무 많았던 로얄층 단 한 세대 지금 남아있습니다. 이 통유리창 보이세요? 천장부터 바닥까지 이어진 유리창 덕분에 시야가 확 트이고 채광은 물론 개방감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그동안 인천 신축 매물을 많이 분양했었는데요. 여기는 완전히 다른 클래스입니다. 전체적으로 아파트보다 더 고급스러운 자재와 마감으로 고급 주거 공간의 기준을 확 바꿔버렸어요. 여기서 하루만 살아봐도 다른 데 못 갈 것 같아요. 작은 공간도 허투루 쓰지 않은 설계, 실용성은 기본, 감성은 덤이에요. 안방은 성인 침대, 수납 가구 다 들어가도 여유 있는 사이즈에 모던하면서도 따뜻한 톤의 인테리어로 누가 봐도 살고 싶은 방이에요. 욕실은 프리미엄 포세린 타일에 세면대 디자인에도 신경을 많이 썼고 전체적으로 고급 호텔 부럽지 않은 욕실입니다. 심지어 지금은 실입주금 영 원으로도 입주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조건 정말 흔하지 않죠. 지금이 진짜 마지막 기회입니다. 현재 로얄층 마지막 잔여 한 세대 놓치면 다시는 안 나올 수도 있어요. 호텔급 오늘의 집 마음에 드신다면 지금 바로 문의주세요.